제주 유나이티드가 강등 후 일 년 만에 일부 무대로 복귀하게 됐습니다. 강등 후 바로 승격은 어렵다는 정설이 있는데 이 정설을 깨뜨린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내년 목표도 뚜렷해졌습니다. 하창훈 기자입니다.
전반 한 골을 먹긴 했지만 후반 네 골을 퍼부으며 역전승을 거뒀던 지난달 안양전. 경기 뒤 경기장은 웃음바다가 됐습니다. 때마침 생일을 맞은 감독을 위해 깜짝 생일 파티가 준비됐기 때문입니다. 감독과 선수가 아닌 친한 친구들끼리의 생일 파티나 마찬가지였습니다. 라커룸 모습도 즐겁기는 마찬가지. 실수는 응원으로 덮고 칭찬으로 분위기를 더 끌어올렸습니다. 그리고 한 달 뒤 서울 이랜드와의 마지막 홈경기까지 잡아내며 우승과 함께 다이렉트 승격도 확정했습니다. 일 년 만에 반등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. 예상과 달리 모기업에서 투자를 아끼지 않았고 감독과 선수들은 개개인이 아닌 하나의 팀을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.
어, 한 경기 한 경기를 치를 때마다 어, 선수들이 잘하는 게 무엇이고 또 우리가 부족한 게 무엇인가를 어, 파악을 잘했고 분석을 좀 잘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.
구단의 노력도 계속됐습니다. 에스엔에스 홍보와 소통으로 이 부 강등과 코로나십구로 멀어진 팬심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. 우승을 확정짓는 날 경기장을 찾은 팬만 천칠백여 명, 올 시즌 K리그투의 최다 관중이었습니다. 내년 목표도 확실해졌습니다.
어, 십칠 년도에도 그렇고 에이씨엘을 나가게 됐는데 어, 그런 좋은 순간들을 기억하면서 네, 에이씨엘을 일단은 목표로 두는 게 네, 먼저인 것 같아요.
충격적인 강등을 당한 후 한 시즌 만에 이유 있는 승격을 이뤄낸 제주. 뚜렷한 목표까지 생기면서 내년 일 부에서의 이유 있는 돌풍도 기대케 하고 있습니다. JIBS 하창훈입니다.